네, 오늘은 프로암 브이로그 두 번째, 아, 프로암에 있는 스키 섹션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아, 프로암은, 아, 프로암 이렇게 매장에서 내려오면요, 프로암 매장이 이런 식으로 펼쳐지는데요. 아, 이거 좀 어수선하죠? 프로암 매장 크게 의류 섹션과 또 이렇게 어, 장비 섹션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아, 간단하게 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레키, 그 다음에 오가사카, 시나노, 가벨, 원웨이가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그, 어, 브랜드 폴들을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살로몬 스키 같은 경우는요, 이이삼 상급 라인들이 많이 지금 재고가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마이너 체인지가 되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들이죠. 네, 마찬가지로 노르디카도 신상과 이월이 꽤나 풍부하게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저희가 상, 그 고급 스키죠. 비스트도 많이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피셔 같은 경우는 뭐 재고량이 많진 않지만 월드컵 회전이 세 대나 갖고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한 물건이죠. 그다음에 블리자드는 뭐 인기가 많은 그, 그 피스톤 모델, 피스톤 모델이 몇 대 살아 있고요. 로시뇰도 이월이 약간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벨클 같은 경우는 이월이 없는 대신 저희는 그 다양한 라인업을 좀 갖고 있는데요. 뭐 파우더 스키서부터 디콘, 그리고 인기가 많은 월드컵 스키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슈테클리도 어, 이월 제품이 꽤 많이 좋은 모델들이 살아있는데 좀 가격이 좀 비싼 게 흠이긴 해요. 그래도 세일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좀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겠죠. 오가사카는 어, 신상이 있고 전이라서 현재는 유니티 정도는 재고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프로암에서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그리고 노르디카의 반드컵이죠. 이 회전 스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키입니다. 이게 좀 몇 대가 좀 살아 있고요. 이렇게, 아, 이거 프로암의 부츠 스테이션도 보이네요. 아, 프로암은 지금 아토믹의 그 에이피씨 센터라고 해서요, 아토믹 프로 센터입니다. 아토믹 레이싱 센터는 제가 알기로는 비에이치에스가 좀 선정이 되었고요. 프로암은 아토믹 프로 센터로서 지금 선정이 되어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죠. 아토믹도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들어와서 뭐 나인아이 프로, 나인아이, 뭐 레드스터 많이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에서는 이제 주니어 레이싱 섹터로 접어드는데요. 뭐 주니어 레이싱도 어, 회전 계열의 좀 이월 제품들이 저희가 좀 많이 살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육아용 스키 섹션이 되겠고요. 이렇게 돌리면 저희가 부츠 섹션인데요. 부츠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재고 상품도 곳곳에 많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이 요번에 아토믹에서 이제 지원을 받게 된 그 부츠 스테이션인데요. 아, 이게 있음으로 해서 소비자도 부츠 신기가 꽤 편하고요. 어, 저희도 부츠를 신겨 드리기가 꽤 편한 그런 이제 아주 좋은 스테이션입니다. 어, 이렇게 전면은 이렇게 생겨서 좀 아주 멋있죠? 예, 그럼 이상으로 일단은 저희 장비 쪽 섹션을 한번 간략하게 봤습니다. 이상입니다.